여러분 반갑습니다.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위클리퓨처파일 이천십오 년 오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어, 이번 퓨처파일 발행이 조금 늦었습니다. 어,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개인적인 좀 사정이 있어서 이번 주 퓨처파일은 조금 늦게 예, 발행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지난주에 있었던 예, 몇 가지 소식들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그 중국의 알리바바의 에, 회장인 마윈 회장이 지금, 어, 한국을 방문하고 있는데요. 저도 지난주에 케이비에스에서 하는 글로벌 경제 토크 예, 방청권 신청을 했다가 당첨이 됐습니다. 당첨이 됐는데 개인적으로 이날 또 가지를 못해서 아쉽게도 예, 현장에는 참석을 하지 못했습니다. 뭐 물론 뭐 마윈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뭐 책 내용도 봤었고 동영상도 봤고 뭐 다큐멘터리도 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뭐 이 사람이 뭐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어떻게 알리바바를 세웠는지는 대충 알고 있는데, 그래도 이번에 혹시 또 어떤 얘기를 할까 궁금해서 신청을 했었는데요. 아쉽게도 예, 방청을 하지는 못해서 나중에 티비에서 방영을 하면 예, 볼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나중에 어, 티비에 방영을 하게 되면 예, 꼭 챙겨보시면 좋겠고요. 예전에 알리바바가 미국 증시 상장할 때 인터뷰를 했던 내용 동영상을 같이 공유했으니까요. 뭐 이 동영상을 보면 이 알리바바의 마윈의 어떤 가치관, 예, 생각, 예, 좀 이렇게 알 수 있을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지금 한국에 와서 그 핀테크 사업과 관련한 지금 뭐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그 국내에서, 어, 핀테크 사업을 같이 할 파트너를 찾고 있다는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뭐 한국형 알리페이를 만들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국내 기업들, 금융사들, 그리고 뭐 핀테크를 하고 있는 그 기업들이 좀 빠르게, 에, 좀, 어, 움직이지 않으면 또 알리페이한테 또 이렇게 시장을 잠식당하지 않을까 뭐 이런 좀 걱정도 되는데요. 제가 지난번 퓨처파일에서 핀테크 관련된 책을 하나 소개해드렸었는데, 뭐 제가 지금 읽고 있으면서 느끼는 거는, 어, 앞으로 기존 금융사들, 에, 빠르게 이 핀테크 시장에 진입하지 못하면 그 아이티 기업들한테, 에, 결국은 시장을 뺏기게 되지도, 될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국내 기업들도, 에, 빨리빨리 움직임을 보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뭐 내부에서 안 되면 외부에서 인재를 영입해서라도 빠르게 좀, 어, 시장에 진입을 해야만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그리고 지난주 기사 중에 그 이부도즈 교수, 예, 유럽 최고의 경영 석학으로 꼽힌다고 하시죠. 뭐 게리 해멀 교수랑 같이 책도 쓰고 하셨던 분인데, 어, 이분이 그 핵심 역량에만 집중하면 망하기 딱 좋은 시대라는 뭐 그런 그 인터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보면 뭐 제가 평소에 트렌드 강의를 하면서 좀 이렇게 언급하는 내용이기도 한데, 결국은 변화 관리입니다. 어, 변화에 따라, 예, 유연하게 대응하지 못하면 그 한 가지 핵심 역량 그리고 하나에만 집중하다 보면 어느 순간, 예, 도태되고 그리고 어, 뭐 경쟁력을, 예, 잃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 뭐 고속도로에서 운전하는 거에 비유를 하면 우리가 고속도로에서는 속도가 빠르게, 예, 이렇게 뭐 진행을 하지만 어, 그러다 보니까 항상 앞뒤 좌우 이렇게 차간거리 뭐 이렇게 신경 쓸 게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결국 앞뒤 좌우를 잘, 예, 보면서 가야만 사고가 나질 않죠. 근데 한쪽만이라도 내가, 어, 이렇게 좀 잘못, 예, 이렇게 신경을 쓰지 않으면 뭐 언제든지 사고가 날 수도 있는, 예, 잠깐 졸아도, 예, 신경, 예, 잠깐만 졸아도 사고가 날 수 있는 뭐 그런, 예, 곳이 고속도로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이 변화가 바로 어떻게 보면 우리가 고속도로에서 운전하는, 예, 그런, 어, 자세로, 어, 운전을 해야만 결국은 이 변화에 대응을 할 수 있다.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세상을, 에, 다양하게 보려고 하는 그런 시스템적 사고가 반드시 필요한 그런 이유이기도 하겠습니다. 물론 개인뿐만 아니라 이 조직도 마찬가지겠죠. 자, 그래서 이 그 이브 도즈 교수가 전략적 민첩성을, 에, 구성하는 요소는 크게 세 가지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전략적 감수성, 그리고 집단적 몰입, 그리고 자원 유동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이 어떤 조직에 속한 분들이라면 여러분의 조직이, 에, 지금 같은 빠른 변화 시기에 도태되지 않도록, 에, 잘 한번, 어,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그 넷플릭스에 대한 뭐 기사가 최근에 계속 우리가 나오고 있는데, 얼마 전에 넷플릭스 최고 경영자가 독일 베를린에서 열린 리퍼블리카 컨퍼런스 연설에서 앞으로 티비 방송은 향후 이십 년 내에 사라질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에, 기존대로 이런 선형적인 편성을 기본으로 하는 티비 방송은 사라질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뭐 저도 지금 뭐 크롬캐스트를 쓰면서, 예, 느끼는 거지만, 뭐 앞으로, 어, 기존의 어떤 그런 미디어 방식으로는, 어, 소비자들의 마-, 어, 욕구를 만족시키지 못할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얘기한 게 뭐냐면, 어, 이런 인터넷 시대를 감안한 생산을 할 때 어떻게 통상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생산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져야 된다라고 하시면서, 어, 그 해답으로는, 예, 편당 길이, 그리고 상호작용성, 그리고 가상현실 등이 중요한 차별화 포인트가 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뭐 최근에 가상현실 관련된 이런 뭐 기기들도 많이 나오고 하는데, 어, 그런 부분들이 빠르게, 예, 진행이 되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해보고요. 곧, 어, 현실이 되는 그런 시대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제가 넷플릭스 관련해서 얼마 전에 티비에서 그 넷플릭스와 그리고 뭐 아마존, 그리고 테슬라, 그리고 이케아를 비교한, 흔히 우리가 안티라고 합니다. 아마존, 에, 넷플릭스, 그리고 테슬라, 그리고 이케아입니다. 이 네 개의 기업의 공통점, 에, 지금 잘 나가는 기업들의 공통점이 뭔지 뭐 그런, 어, 티비 방영을 했던 적이 있는데, 그 동영상도 제가 공유를 해놨으니까요. 참고를 하시고요.
자, 그리고 지난주에 그 이탈리아에서 올리브에 지금 병충해가 일어나서 엄청나게 지금 손해를 보고 있다라는 그런 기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올리브 그 병충해와 관련된 기사를 읽다 보니까 뭐 이 올리브 그 나무 자체가 어 실제로 그 코스타리카에서 수입된 작물인데, 이런 수입된 작물들이 들어오면서 어떤 기존에 없던 박테리아나 병충해들이 이렇게 생겨서 뭐 이렇게 그 이렇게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요. 박테리아가 이렇게 이렇게 확산되는 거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이런 세계화 움직임 속에서 이런 종자들의 점점 세계화가 만들어내는 어 안 좋은 점은 뭐 결국은 생산성이 좋은 종자만 살아남다 보면 여러 가지 어떤 그 종의 예, 어떤 진화에서 결국은 뭐 이런 면역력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생물 다양성이 부족해지다 보니까 그런 종자들이 결국 뭐 경쟁력 있는 종자만 남다 보니까 그 경쟁력 있는 종자가 박테리아에 만약에 감염돼 버리면 어, 결국은 예, 모든 종이 사라져 버리는 뭐 그런 지금 예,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 뭐 예전에 이비에스에서 바나나의 경고라는 그런 어, 다큐멘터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바나나의 경고, 해외 병, 병해충과의 전쟁이라는 동영상 제가 공유를 해놨으니까요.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도 또 있었던 뭐 여러 가지 산업계 소식 중에 결국 뭐 올해 지금 구조조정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뭐 얼마 전에 국민은행은 오천오백 명이 지금 명퇴 대상자에 오르면서 어 신청을 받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왔고요. 뭐 그리고 뭐 에스케이티도 구조조정 안 한다더니 사백 명이 회사를 떠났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그 외에 지금 국내 여러 지금 기업들 오백 대 기업들이 실적이 악화되면서 뭐 올해 수 많은 구조조정이 일어날 것으로 생각됩니다. 뭐 이렇게 드러내진 않겠지만 뭐 내부적으로 이런 구조조정이 다 지금 일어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앞으로 이런 그 구조조정에 맞서서 우리가 직장인들이 예, 어떻게 또 준비를 해야 되고, 앞으로 뭐 이제 사회생활 시작하는 그 신입사원들도 이런 걸 봤을 때 이제 미리미리 우리가 제이의 인생, 그리고 언제든지 나도 일어날 수 있다는 그런 생각하면서 항상 커리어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어, 평생학습이죠. 새로운 변화에 따른 새로운 지식과 새로운 정보, 그리고 새로운 어떤 역량을 기르는 예, 그런 평생학습 자세가 반드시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이번 주 제가 소개할 책은 뭐 제가 이제 읽을 책인데요. 그 미치오 카쿠, 예, 이론물리학자죠. 이분이 최근에 한국에도 지금 오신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예, 마음의, 마음의 미래라는 책을 얼마 전에 출간하셨어요.
그래서 이분이 뭐 뇌과학 쪽도 지금 같이 이렇게 뭐 이렇게 연구를 하고 계신 분인데, 최근에 우리가 인터넷이 인간의 뇌를 닮아가고 있다 하고 라고 하면서, 그리고 또 인공지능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오고요. 결국은 이 두뇌의 비밀, 예, 인간의 두뇌, 예, 이 인간의 두뇌 뇌과학이 어느 정도까지 지금 연구 단계에 와 있는지, 예, 그런 부분들을 또 이 미치오 카쿠 박사님이 예, 잘 재밌게 이렇게 또 정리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우리가 그 앞으로 뇌과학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야 되고, 뭐 중요한 과학기술의 핵심이 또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 예, 구입을 했으니까요. 여러분도 참고를 하셔서 앞으로 미래 변화에 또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주 뭐 퓨처 파일은 어, 요 정도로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주에 어, 또 새로운 퓨처 파일 기대해 주시고요. 어, 다음 주에는 일찍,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